자, 39번. 39번의 주제는 태도나 가치관, 내 주관성. 자, 여기 주제. 그리고 핵심적인 단어가 주관성이야. In physics, 물리학에서 the principle of relativity, 이게 상대성 원리야. 상대성 원리는 요구한다. 뭘 요구해? 모든 뭐가 방정식이 describing이 후치수식하지. describing the laws of physics 여기까지. 물리학의 법칙이지. 물리학의 법칙을 묘사하는 모든 방정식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걸. 뭘 가지고 있어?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한대. 뭐에 관계없이가 regardless of지. Inertial frames of reference. 여기 밑에 있지. 선생님도 모르는 말이야, 이거. 관성 좌표계에 관계없이. 관성 좌표계에 관계없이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런 걸 요구한대. 물리학의 법칙은. 상대성 원리는 the formulas, 그 공식들은 should appear가 뭐뭐처럼 보이다고 얘는 뒤에 형용사 와야 되지. 그치? 틀릴 때는 ly가 붙을 게 아마 동일하게 보여야 한다. to가 에게지? 어떠한 두 명의 관찰자에게도. 그리고 이것도 에게지? 똑같은 관찰자에게 동일하게 보여야 되는데 다른 시 공간에서 또 똑같이 보여야 된다는 거야. 자, attitudes, values. 여기까지가 이제 그 attention getting 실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부터야. 태도와 가치관은 그러나 subjective, 주관적이다. 이게 핵심어지. To begin with, 우선 이런 뜻이야. 우선 주관적이다. 자, 요거는 숙어고의 우선. 그리고 그래서 그들은 are easily altered, 쉽게 변경된다. alter가 변경하다. 수동태지. be 플러스 pp. 뭐 하기 위해? 맞추기 위해 ever changing circumstances and goals. 지속적으로 변하는, 끊임없이 변하는 환경과 목표에 맞게 하기 위해서. 주관적이니까 환경과 목표에 맞게 자꾸 바뀐다는 거야. 자, 그러므로 하고 요 문장의 위치는 좋고, 여기 접속사도 괜찮고. 그러므로 the same task, 똑같은 과제가 can be viewed, 보여질 수 있다. As가 boring이 뭐한 거로, as가 로야, 뭐한 거로, 지루한 거로, 이건 한순간. 그리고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거로 또는 매력적인 거로 다음 순간 이런 뜻이지. 자, 여기 ing, ing 문법 기억해. 자, divorce 이혼과 실직과 암이 처음에는 devastating이 파괴적이지. 파괴적으로 보일 수 있다. 자, 요것도 분사니까 ing 기억해야 돼. 문법적으로. 빨간색은 다 문법이야. 파괴적으로 한 사람에게. 그러나 be PP지. perceive가 인식하다야. 인식될 수 있다야. 여기 원형이 왜 왔냐면 여기 can에 걸린 원형이 이게 하나고 이게 두 번째야. 그러니까 can be야. 그 as가 롤 거 아니야. 인식될 수 있다니까. 뭐로? 기회로서.
for가 위한이야. 뭘 위한? 성장을 위한. by는 의해지? 다른 사람에 의해. 자, depending on이 뭐뭐에 따라서지. whether or not the person, 그 사람이 결혼했는지 고용되었는지 건강한지에 따라서. 됐지? 이게 뭐뭐에 따라서. 그 사람에 따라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성장의 기회로 인식될 수도 있는 게 한 사람이 나쁜 게 본 게. 그러니까 아까 상황에 따라 바뀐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문장의 위치가 좋은 거지. 그치? 여기 요 말. 요 말도 되게 중요한 거야. 여기 목표와 그 상황에 따라서 계속 바뀐다고. 자, it is 강조용법이야. 이게 뭐뭐이다 하고 여기를 뭐뭐인 것은 이렇게 하면 돼. 자, 근데 이 not이 들어갔으니까 뭐뭐가 아니다지. 단지 우리의 믿음과 태도와 가치관만은 아니다. 주관적인 것은 이렇게 되지. 주관적인 것은 뭐독이다. 그럼 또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것도 문장의 위치가 괜찮은 거지. 어? 믿음과 태도와 가치관만이 아니다 하고 뭐라고 나와? Our brains, 우리의 뇌도 comfortably change. 편안하게 바꾼다. 뭘 바꿔? Our perceptions, 인식을. 뭐에 대한 인식을 바꾼다는 거야? 물리적인 세계의. 어? 뭐 하기 위해? 우리 욕구에 맞추기 위해. 이 수트가 맞추다야. 이거 하기 위해지, 여기가. 욕구에 맞추기 위해. 자, 우리는 will never see, 보지 않을 것이다. The same event, 같은 사건을, 그리고 자극을. In exactly the same way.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at different times. 다른 시간에. 그치. 계속 바뀐다 했잖아. 그래서 태도나 가치관이나 이 뇌는 뭐다? 주관적이다. 계속 뭐 한다? 바뀐다. 어? 상황이나 어떤 사건, 시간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야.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자, 주제 반드시 기억하시고, 자, 40번. 자, 이 글의 주제는 귀여운 공격성은 뭐냐면 귀여운 생명체를 돌보게 하는 기능을 한다. 이렇게 우리가 막 귀여운 애기들 보면 막 깨물어 주시고 막 이러거든. 자, 이렇게 그걸 얘기하는 겨. 자, 언제? 언제? 우리가 봤을 때 adorable creature, 귀여운 이란 뜻이야. 생명체를. 우리는 must fight, 싸워야 한다. 압도적인 충동과 뭐 하나를 꽉 쥐려는, 막 squeeze가 꽉 짜내는 거잖아. 꽉 쥐려는 그 귀여움을, 그런 압도적인 충동을 과 싸워야 한다. 당연히 막 이렇게 깨물어 주시고 하거든. 그리고 pinch it, 그것을 뭐해? 꼬집어. And cuddle it, 그것을 껴안아. 또 심지어 그것을 bite it, 물고 싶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꼬집고 그것을 껴안고 그리고 아마도 심지어 그것을 깨물고 싶어진다. 이것은 is a perfectly normal psychological tic이다. 이것은 완벽히 정상적인 심리학적인 행동이다. 행동 표시라고 해도 돼. 심리학적인 표시다. 행동이다. 이거는 즉이잖아. 이거는 즉 뭐야? Oxymoron. 이래. 모순어법. 뭐라고 불리는? 귀여운 공격성이라고 불리는. 그렇지. 귀여운이라는 말하고 공격성이 모순되니까. 그치? 모순어법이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even though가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것이 그 말이 무슨 저기 뭐야? 귀여운 공격성이 잔인하게 들릴지라도 사운드 뒤에 형용사랑 결합해야 되잖아. 자, 그것은 뭐에 대한 건 아니다. Causing harm, 해를 끼치는 거에, 해를 발생시키는 거에 대한 것이 아니다. 전혀. In fact, 사실 strangely enough, 아주 이상하게도 this compulsion, 이러한 충동은 may actually make, 만들 수도 있다. 우리가 더 돌보게 이렇게 make 목적어 형용사 하도 많이 해서 선생님이 make 목적어 형용사 caring ing 문법도 기억해야 돼. 이거 핵심 중에 하나지. 이 글의 내용에 파란색은 글의 내용상 핵심들이야. 꼭 기억하시고. 자, the first study, 최초의 연구는 look at cute aggression in the human brain, 뇌 안에 있는 귀여운 공격성을 바라보는 최초의 연구는 바라보는 귀여운 공격성을 뇌 안에 있는 최초의 연구는 has now revealed, 현재 드러냈다, 밝혔다. 뭘 밝혀? This, 이것이 이 귀여운 공격성이 복잡한 신경학적 반응이라는 걸 밝혔대. 뭘 포함한? 분사구문이지. 뒤에가 얼르리야. 뇌의 부분들을 몇 부분들을 포함한. 그러면 이 얘기가 나와야 이것도 문장 위치가 괜찮지? The researchers propose. 그 연구자들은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Cute aggression. 귀여운 공격성이 stop A from B지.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야. Stop하고 똑같은 거 우리 앞에서도 했었지. Keep이나 prohibit도 같은 말이라고. 오케이. 자, 막을 수 있다. 우리가 뭐 하게 되는 거로부터. 여기에 또 so that이 또 들어가슈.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기 문법적으로 정말 잘 알고 있어야 돼. Become의 형용사가 여기지. Become은 형용사랑 결합해야 돼. 감정적으로 과부하된 이라는 뜻이야. 감정적으로 과부하되는 거로부터 막는다. 그래서 뭐 하는 거로부터 이 that이 그래서지. 그래서 우리가 뭐 되는 거로부터 unable to look at, 돌볼 수 없는 거로부터 그것들을 라고 뭐한 대단히 귀여운 것들을. 잠깐만, 표시가 왜 사라졌지? 야, 나왔다. 다시 아까 뭐라 했지? 아, 연구자들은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고. 귀여운 공격성이 막는다고.
우리를 막아. 뭐로부터? 아주 감정적으로 과부해야 되는 것부터, 그래서 우리가 돌볼 수 없는 거로부터 그것들을 아주 귀여운 이걸 막아준다는 거야. 자, cute aggression 내용 정리지. 귀여운 공격성은 뭐로서 역할을 한다? 아, 이 temper가 원래 조절하다야. 조절하는 기제 역할을 한다는 거야. Serve as는 뭐뭐 역할을 하더라? 어떤 기제야 근데? 조절하는. Allow 목적어 to부정사지. 계속 나오는 거야. 우리가 기능하도록 허락해주고 실제 돌보도록 어떤 걸 허락하는. 자, 우리가 기능하도록 그리고 실제로 어떤 걸 돌보도록 허락하는 그런 조절하는 기제로 역할을 한다. 어떤 거야 근데? We might first perceive. 우리가 처음 인식할 수도 있는 뭐로? 압도적으로 귀여운 거로 인식할 수도 있는 것을 돌보게 그렇게 해주는 아주 조절하는 기제의 역할을 한다는 거야 이게 라고 이 사람은 설명한다. 이렇게. 자, 됐지요? 자, 41, 2번. 여기는 기대수명의 그 통계가 왜곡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it is not uncommon. 이게 흔치 않지 않다니까 흔하다지. 흔치 않지 않다. 뭐 하는 게? 듣는 것이 말을 뭐에 대한 얼마나 운이 좋은지 우리가 어? 여기 하다니 정도 돼. 하다니. 살다니 이 시대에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발전의 시대에 살다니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가에 대하여. 자, 근데 이 발전이 어떤 발전이야? 항생제와 백신이 keep us ing 뭐뭐 하게 하다지. 우리가 더 오래 살게 하는 항생제와 백신이 우리가 더 오래 살게 하는 그러한 의학적인 발전에 시대 살다니 얼마나 운이 좋냐. 이렇게 keep 목적 ing는 기억해야 되고 요건 관계부사지. which로 내면 틀립니다. 자, 반면에 우리의 고대의 조상들은 우리의 갈나 저기 불쌍한 조상들은 운이 있었다. 운이 있었던 반면에 어? 사는 단지 몇 살 넘어서 35세를 지나서 어? 살 정도로 운이 있었던 반면에 자, well, this is not quite true. 근데 이것이 사실이 아니다. At best, 기껏해야 그것은 과도하게 단순화한다. 복잡한 문제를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 할 때 쓰는 표현이야. At best, at worst, 최악의 경우에 그것은 분명한 뭐다? 잘못된 해석이다. 통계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됐죠? 자, did ancient humans, 자, 고대 사람들이 정말로 drop dead는 갑자기 죽다. 이 사람들이 급사한 거냐?
뭐 했을 때? 그들이 그 고대 사람들이 들어갔을 때 그들의 전성기에 한창 나이, 우리말로 한창 나이에 들어갔을 때 급사한 거냐? 아니면 또는 did some 일부가 살았는가? 충분히 오래. 내가 enough는 이렇게 수식한다 했다. 거꾸로 충분히 오래 주름을 볼 만큼. wrinkle이 주름이거든. 주름을 볼 만큼 enough 뒤에 to부정사를 할 만큼이야. 그들의 얼굴에 또는 살았는가? 자, it would appear that 다음과 같이 보일 것이다. 이게 뭐뭐처럼 보이다지? As time went on. 시간이 가면서 이게 뭐뭐 하면서야. 조건이 뭐야? 개선됐다. 개선된 것처럼. 그리고 so 동사 주어 뭐뭐 또한 마찬가지도 또 뭐와 또한 길이도 마찬가지였다. 사람들의 뭐의 삶의 길이도 마찬가지였다. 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시간이 갈수록 시간이 가면서 조건이 향상된 것처럼 보이고 사람의 삶의 길이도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it is not so simple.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문장의 위치가 좋지요. 그러면 이거에 이제 답이 나와야지. 간단하지 않다 했으니까 뭔가 설명을 할 거 아니야? 자, 해보자고. What is commonly known as average life expectancy? 자, 여기 해볼까요? 여기 것이야, 이게. 여기가 주어야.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주어지. 흔히 알려진 것. 그럼 as가 롤 거 아니야. 평균 기대수명으로 알려진 것은 뭐다? 기술적으로 기대수명이다. 출생 시에. 출생, 태어났을 때의 기대수명인 거야. 그러나, life expectancy at birth. 출생 시의 기대수명은 unhelpful statistic이다. 즉, 뭐다? 도움이 안 되는 통계다. 만약에 그 목표가 비교하는 것이라면, 이게 비교하다지, 건강과 장수를 어른의, 그렇지. 어른의 건강과 장수를 비교할 때는 이 통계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야. That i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이유를 설명하고 있지. 그것은 왜냐하면 주요 결정자가 뭐의 결정자? 기대 수명의 결정자가 언제? 출생 시에. 출생 시에 기대 수명의 결정, 주요한 결정자가 뭐기 때문에? 아이의 사망률이기 때문에. 아이가 일찍 사망해버리면 옛날에는 병 걸려서 빨리 죽었잖아, 어렸을 때. 그러면 기대 수명이 낮게 이제 통계가 잘못 잡히는 거지. 어려서 사는 사람은 좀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사는 거고 더 많이 오래. 됐지? 자, 근데 어떤 사망률이야? In our ancient past, 고대 시대에 대단히 높았던. 이게 어렸을 때는 병으로 죽었거든. 면역력 약하니까. 그리고 이것이 왜곡한대. skews the life expectancy rate. 즉 기대 수명 비율을 극적으로 아래로 왜곡한다.
그렇지. 어린 시절만 넘어가면 오래 사는 거야. 막 5, 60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지. 자, 만약 we'll look again. 우리가 다시 look at이 보다지? 추정된 최대의 기대 수명을 본다면 뭐에? 선사시대 사람에 대한, 이게 대안이 낫겠다. 얼마였던? 35세였던. 이게 컴마 뒤에는 that으로 못 바꾼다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볼 수 있다. 뭘 볼 수 있다고? This does not mean. 이것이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걸. 이게 의미하라는 거야. 35세가 뭘 의미하자는 최대치가 평균 사람이 이 시기에 살던 사람이 죽었다는 걸 몇 세? 35세에 이렇게 죽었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그렇지. 어린 시절 넘어서 살면, 어린 시절만 딱 넘어가면 오래 사는 거지. 자, 그래도 오히려, 자, 여기 또 빈칸, 오히려 이것도 문장이 괜찮아. 예? 문장의 위치. It means that 그것을 의미한다. For every child. 모든 아이에 대하여. 이게 어린 시절이거든. 어린 시절에 죽은 아이에 대하여 또 다른 사람은, 어떤 사람은 might have lived to be 70, 70까지, 70세까지 살았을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한다. 맞지? 두 명이면 한 명이 35세, 참, 한 명은 빵세에서 죽고 한 명이 70세까지 살으면 이 평균 수명은 35세가 되니까. 맞지? 자, 나 might PP도 꼭 기억하고. 자, 기대수명 통계는 그러므로 이다. 이거라는 이게 핵심이야. 대단히 결함이 있는 방식이다. 이게 핵심이지, 핵심. 뭐에 대해 생각하는? 삶의 질에서 생각하는. 삶의 질에 대해서 생각하는 우리 고대 조상들의 되지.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